비가 쏟아지는 서울의 밤, 나는 그를 처음 만났다. 그의 눈빛이 내 가슴을 꿰뚫는 순간 세상이 멈췄다. 왜 이렇게 익숙한 기분이 들지? 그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줄은 그때 알지 못했다. 서울의 번잡한 거리, 한강을 따라 흐르는 네온 불빛 아래에서 나는 매일같이 그 빈 공간을 느꼈다. 이름은 민준, 28살의 평범한 그래픽 디자이너. 부모님의 이혼 후 홀로 자란 나는 가족이란 단어를 멀리했다. 대신 디자인 스튜디오의 컴퓨터 화면 속에서 세상을 만들었다. 하지만 그날 우연한 클라이언트 미팅에서 그는 나타났다. 그의 이름은 태연. 같은 나이, 같은 도시, 그런데 왜 그의 미소가 내 어린 시절의 그림자처럼 아련한가? 우리는 카페에서 이야기를 나누기 시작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다. 저는 요즘 잃어버린 무언가를 찾는 기분이에요. 그 말에 내 심장이 떨렸다. 우리는 매일 메시지를 주고받았고 곧 첫 데이트를 했다. 한강 공원에서 우리는 손을 잡았다. 그의 손은 따뜻했지만 그 안에 숨겨진 차가운 무언가가 느껴졌다. 사랑은 그렇게 시작됐다. 하지만 그 사랑은 곧 우리를 파괴할 비밀을 품고 있었다. 시간이 흘렀다. 첫 만남 후 한 달, 우리는 이미 서로의 일상에 스며들었다. 태연은 변호사였다. 그의 사무실은 강남의 고층 빌딩에 있었고 나는 그곳으로 가는 길에 항상 설레었다. 민준아, 오늘은 내가 좋아하는 김치찌개 사 먹자. 그의 제안은 언제나 간단했지만 그 안에 담긴 배려가 나를 녹였다. 우리는 주말에 남산타워로 갔고 케이블카 안에서 키스를 나눴다. 그의 입술은 부드러웠고 그 순간 나는 세상의 모든 고독이 사라진 듯했다. 하지만 밤이 깊어지면 그는 가끔 멀어졌다. 내 가족 얘기는 하지 말자. 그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 의문이 싹 텄다. 왜 그는 과거를 피할까? 나는 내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어머니의 외로운 삶, 아버지의 배신, 그리고 홀로 자란 나날들. 태연은 조용히 듣기만 했다. 그의 눈에 스치는 그림자가 나를 불안하게 만들었다.
두 달째가 되던 날, 우리는 제주도로 여행을 갔다. 푸른 바다 앞에서 우리는 서로의 꿈을 나눴다. 나는 언젠가 진짜 가족을 만들고 싶어. 태연의 말에 나는 웃었다. 우리 둘이서면 돼. 그 여행은 우리 사랑의 절정이었다. 해변에서 우리는 맨발로 모래를 밟았고 밤하늘 아래서 약속했다. 영원히 함께할게. 하지만 그 약속은 곧 시험대에 올랐다. 돌아와서 태현의 전화가 왔다. 민준아, 내 어머니를 만나러 가야 같이 갈래? 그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나는 동의했다. 서울 외곽의 작은 아파트, 문을 열자 늙은 여인이 서 있었다. 그녀의 얼굴을 본 순간 내 세상이 무너졌다. 엄마, 내 입에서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온 그 말, 그녀의 눈이 커졌다. 민준이. 내가 어떻게 여기? 태연이 혼란스러워했다. 엄마, 민준이는 내 연인이야. 그 순간 모든 것이 드러났다. 우리는 같은 어머니의 아들이었다. 다른 아버지, 다른 삶, 하지만 같은 혈육. 그날 밤, 우리는 침묵 속에 앉아 있었다. 사랑이 형제로 변하는 그 고통은 상상 이상이었다. 발견의 충격은 우리를 갈라놓았다. 태연은 사라졌다. 그의 메시지는 더 이상 오지 않았다. 나는 스튜디오에서 일에 매달렸다. 디자인 보드에 그린 그의 초상은 매일 나를 괴롭혔다. 왜 하필 우리일까? 어머니를 다시 만났다. 그녀의 눈물 어린 고백이 쏟아졌다. 내 아버지가 떠난 후 나는 다시 결혼했어. 태연이를 낳았지. 하지만 너를 버릴 수 없어서 너는 할머니 집으로 보냈어. 미안해, 민준아. 그녀의 말은 칼날 같았다. 나는 용서할 수 없었다. 아니, 용서하고 싶지 않았다. 태연에게 연락했다. 우리를 끝내자. 이건 사랑이 아니야. 그의 답장은 간단했다. 그래. 형제니까. 그 단어, 형제는 우리 사이에 벽을 쌓았다. 하지만 밤마다 그의 미소가 떠올랐다. 그 사랑은 진짜였다.
혈연이 그것을 지울 수 있을까? 시간은 잔인했다. 세 달이 흘렀다. 나는 직장에서 승진했지만 기쁨은 없었다. 친구들은 새로운 사람 만나봐 라고 했지만 내 마음은 여전히 그에게 묶여 있었다. 우연히 한강에서 그를 봤다. 그는 혼자 앉아 있었다. 태연아, 내 목소리에 그는 돌아봤다. 그의 눈은 붉었다. 민준 형, 우리는 앉아 이야기를 나눴다. 엄마가 아프대. 그의 말에 나는 멈칫했다. 어머니의 병원 사진을 보여주자 가슴이 저렸다. 가자. 우리는 함께 병원으로 갔다. 어머니의 침대 옆에서 우리는 손을 잡았다. 미안해, 아들들아. 그녀의 말에 눈물이 흘렀다. 그날 우리는 형제로 다시 태어났다. 하지만 그 안에서 사랑의 잔재가 타오르고 있었다. 갈등은 깊어졌다. 태연은 이건 잘못됐어 라고 외쳤다. 나는 사랑은 혈연을 초월해 라고 반박했다. 우리는 싸웠다. 서울의 거리를 헤매며 서로를 밀어냈다. 하지만 매번 우리는 다시 끌렸다. 한겨울, 눈이 내리는 날, 우리는 남산에서 만났다. 포기할 수 없어. 태연의 고백에 나는 안겼다. 그 포옹은 형제의 것이었지만 연인의 온기를 품었다. 우리는 상담소를 찾았다. 상담사는 말했다. 혈연은 운명이지만 선택은 여러분 몫이야. 그 말은 우리를 변화시켰다. 태연은 과거를 직면했다. 그의 아버지, 어머니의 두 번째 결혼, 그리고 잃어버린 형제. 나는 용서를 배웠다. 어머니에게 사랑해 라고 말했다. 그녀의 미소가 우리를 치유했다. 봄이 왔다. 한강 벚꽃 아래 우리는 산책했다. 우리는 형제야. 하지만 그 이상이기도 해. 태연의 말에 나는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의 사랑은 새로운 형태로 피어났다. 사회의 시선, 가족의 상처를 넘어 우리는 서로를 지켰다. 어머니의 병은 나았고 그녀는 우리를 축복했다. 너희가 행복하면 그게 내 기쁨이야. 결말은 비극이 아니었다. 우리는 함께 살기로 했다. 형제이자 영원한 동반자. 그 사랑은 혈연의 한계를 넘어 인간의 본질을 증명했다. 서울의 하늘 아래 우리는 자유로웠다.
비가 그친 새벽, 나는 태현의 아파트로 갔다. 문을 열자 그의 빈 방이 나를 맞이했다. 책상 위에 놓인 우리 사진, 제주도의 추억. 태현아, 왜 사라졌어? 나는 중얼거렸다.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대신 그의 동료로부터 소식을 들었다. 태연이가 휴가 중이야. 가족 일 때문에. 가족. 그 단어가 다시 칼이 됐다. 나는 어머니를 찾아갔다. 그녀의 집은 그대로였다. 차를 마시며 그녀는 과거를 털어놓았다. 내가 5살 때 나는 절망했어. 아버지가 떠난 후 나는 새로운 삶을 꿈꿨지. 태현의 아버지를 만났고 그를 낳았어. 하지만 너를 포기할 수 없어서 비밀을 지켰어. 그녀의 눈물은 내 분노를 녹였다. 왜 이제야 말해? 나는 소리쳤다. 사랑 때문에. 너희가 만나서. 하늘이 도운 거야. 그 말은 아이러니였다. 사랑이 우리를 파괴한 하늘. 태연을 찾기 위해 나는 그의 사무실로 갔다. 강남의 번화가, 그의 빈 자리가 느껴졌다. 민준 씨, 그의 상사가 말했다. 태연이가 제주로 갔어요. 혼자, 제주. 우리의 추억의 섬. 나는 비행기에 올랐다. 바람이 세차게 불던 해변, 그는 바다를 바라보고 있었다. 태연아, 내 목소리에 그는 돌아봤다. 그의 얼굴은 수척했다. 형, 왜 왔어? 우리는 앉아 파도 소리를 들었다. 우리를 끝내자고 했잖아. 그의 말에 나는 울었다. 못 하겠어. 내가 없인. 그는 고개를 저었다. 이건 죄야. 형제간 사랑이라니. 그 말은 우리를 아프게 했다. 하지만 그의 손이 내 손을 잡았다. 그 순간 우리는 다시 연결됐다. 제주에서의 나날은 치유의 시작이었다. 우리는 등산로를 걸었고 폭포 아래서 물소리에 기대어 이야기를 나눴다. 태현의 어린 시절, 엄마의 외로움, 아버지의 무관심. 나는 항상 누군가의 빈자리를 느꼈어. 이제 알았어. 그게 형이었구나. 그의 고백에 나는 안겼다. 나도 그래. 내가 내 잃어버린 반쪽이었어. 우리는 키스하지 않았다. 대신 포옹으로 사랑을 표현했다.
그 변화는 서서히 왔다. 혈연의 무게가 우리를 강하게 만들었다. 서울로 돌아와 우리는 어머니를 설득했다. 엄마, 우리를 용서해줘. 그녀는 우리를 끌어안았다. 용서할 게 뭐 있니? 너희가 살아온 게 내 잘못이야. 하지만 외부의 시선이 우리를 괴롭혔다. 태연의 동료들이 소문을 퍼뜨렸다. 태연이 그 남자랑 무슨 사이야. 그는 직장에서 고립됐다. 나는 디자인 프로젝트를 잃었다. 동성애자라니 클라이언트가 불편해해. 사회의 편견은 날카로웠다. 우리는 함께 싸웠다. LGBT 커뮤니티 모임에 갔다. 그곳에서 비슷한 이야기를 가진 사람들을 만났다. 혈연과 사랑의 경계는 모호해. 중요한 건 서로를 선택하는 거야. 그 말은 우리에게 힘을 줬다. 태연은 변호사로서 우리 권리를 위한 소송을 준비했다. 나는 디자인으로 우리 이야기를 그렸다. 한강의 다리를 배경으로 한 포스터, 사랑은 혈액이 아니야. 마음이야. 여름이 깊어지던 날, 우리는 큰 결정을 내렸다. 함께 사는 아파트를 구했다. 서울의 작은 원룸, 창밖으로 한강이 보였다. 여기서 새 삶을 시작하자. 태연의 미소에 나는 행복했다. 하지만 어머니의 병이 재발했다. 병원에서 그녀는 우리에게 편지를 썼다. 내 아들들아, 너희 사랑이 나를 살게 했어. 후회하지 마. 그녀의 마지막 말은 행복해 였다. 장례식장에서 우리는 서로를 의지했다. 엄마가 우리를 축복했어. 눈물이 흘렀지만 그 안에서 희망이 싹 텄다. 가을 바람이 불었다. 우리는 남산타워로 갔고 도시를 내려다봤다. 태연아, 우리는 이겨냈어. 그의 손을 잡으며 나는 속삭였다. 그는 고개를 끄덕였다. 형제이자 연인. 그게 우리야. 우리의 여정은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의 날들, 우리는 서로를 지키며 살았다. 사랑은 시간과 함께 성장했다. 혈연의 비밀은 우리를 더 강하게 만들었다. 서울의 계절이 바뀌듯 우리의 마음도 변했다.
영원한 동반자로. 겨울의 첫눈이 내리던 밤, 우리는 집으로 돌아왔다. 원룸의 불빛 아래 태연은 책을 읽고 있었다. 그의 프로필이 부드럽게 빛났다. 민준 형, 오늘 뭐 했어? 그의 물음에 나는 웃었다. 내 생각만. 우리는 저녁을 요리했다. 김치찌개, 어머니의 레시피. 그 맛은 추억을 불러일으켰다. 엄마가 좋아하던 거지. 태현의 말에 가슴이 아렸다. 장례 후 한 달, 우리는 슬픔을 딛고 일어났다. 태현은 직장에 복귀했다. 소문은 잊어. 중요한 건 일, 그는 강해졌다. 나는 새로운 클라이언트를 만났다. 너의 디자인, 감동적이야. 내 포스터가 인정받았다. LGBT 권익단체에서 초대받았다. 무대에 서서 나는 말했다. 사랑은 선택이야. 혈연이든 성별이든. 하지만 시련은 계속됐다. 태현의 아버지가 나타났다. 태현아, 내 어머니의 장례식에 왜 초대 안 했어? 그의 전화에 태현은 떨었다. 우리는 만났다. 카페에서 그의 아버지는 차갑게 말했다. 동성애? 게다가 형제? 미쳤어. 태현은 맞섰다. 아버지, 당신이 우리를 버린 거예요. 그 대화는 폭풍이었다. 아버지는 떠났지만 태현은 무너지지 않았다. 민준 형 덕분이야. 우리는 더 가까워졌다. 밤에 우리는 이야기를 나눴다. 어린 시절의 꿈, 미래의 희망. 언젠가 우리 집을 짓자. 태현의 말에 나는 꿈꿨다. 작은 집, 한강 근처. 새해가 밝았다. 우리는 여행을 떠났다. 부산으로, 바다를 보며. 여기서 결혼식 올리자. 태현의 농담에 나는 웃었다. 하지만 진심이었다. 한국의 법은 아직 우리를 인정하지 않았지만 마음속으로는 이미 결혼했다. 부산의 밤시장에서 우리는 손수건을 샀다. 영원히 함께. 그 선물은 우리 약속이었다. 돌아와 우리는 커뮤니티에 더 깊이 참여했다. 워크숍에서 우리는 이야기를 공유했다. 혈연의 비밀이 우리 사랑을 시험했지만 우리는 이겼어. 청중의 박수가 울렸다. 그 순간 나는 자유를 느꼈다.
봄벚꽃이 피었다. 한강에서 우리는 피크닉을 했다. 민준 형, 고마워. 태현의 눈빛에 모든 게 녹았다. 우리는 어머니의 묘를 찾았다. 꽃을 놓으며 엄마, 우리는 행복해. 바람이 속삭이는 듯했다. 삶은 계속됐다. 태현의 소송은 성공했다. 동성 커플의 권리 인정 뉴스가 나왔다. 나는 디자인으로 책을 냈다. 우리 이야기, 혈연 너머의 사랑. 베스트셀러가 됐다. 독자들의 편지가 왔다. 당신 덕에 용기를 얻었어요. 여름 더위 속 우리는 휴가를 갔다. 강원도로 산을 올랐다. 정상에서 태연은 무릎 꿇었다. 민준아, 나랑 결혼해. 반지는 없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이 반지였다. 그래, 우리는 웃었다. 사회가 변해가는 게 느껴졌다. 우리의 여정은 영원했다. 가을 단풍이 물든 길, 우리는 산책했다. 태연의 손이 내 손을 꽉 쥐었다. 형, 미래가 두려워. 그의 고백에 나는 안심시켰다. 함께라면 괜찮아. 우리는 계획을 세웠다. 집을 사자, 아이를 입양하자. 꿈은 커졌다. 하지만 현실이 다가왔다. 태연의 건강검진 결과 문제가 있었다. 스트레스 때문이야. 의사의 말에 우리는 걱정했다. 쉬자. 나는 그를 챙겼다. 집에서 우리는 영화를 봤다. 로맨틱 코미디, 웃으며 눈물 흘렸다. 겨울이 다시 왔다. 눈사람을 만들며 우리는 소년이 됐다. 이게 우리 삶이야. 태연의 말에 행복이 밀려왔다. 커뮤니티에서 우리는 멘토가 됐다. 젊은 커플에게 조언했다. 인내가 핵심이야. 그들의 감사는 우리 에너지였다. 책의 두 번째 판이 나왔다. 인터뷰에서 나는 말했다. 사랑은 고통을 통해 빛난다. 새 봄, 우리는 결혼식을 올렸다. 비공식적이지만 친구들과 한강 유람선에서 서약했다. 영원히. 박수가 울렸다. 그날 밤 우리는 별을 봤다. 태연아, 사랑해. 그는 속삭였다.
나도. 여름 바다, 제주로 돌아갔다. 해변에서 우리는 춤췄다. 삶의 리듬에 맞춰. 우리는 승리자야. 태연의 미소가 세상을 밝혔다. 가을 수확의 계절, 우리는 아이를 입양했다. 작은 소년, 민수. 우리 가족이야. 그의 웃음소리가 집을 채웠다. 어머니의 영혼이 지켜보는 듯했다. 겨울 별빛 아래 우리는 반성했다. 모든 게 운명이었어. 태연의 말에 나는 동의했다. 사랑은 시간과 함께 완성됐다. 아이의 울음소리가 아침을 깨웠다. 민수가 웃으며 기어오자 태연은 안아 올렸다. 아빠, 그 소리에 가슴이 벅찼다. 우리는 부모가 됐다. 육아는 힘들었지만 사랑으로 이겼다. 민준 형, 내가 최고야. 태연의 말에 피곤함이 사라졌다. 우리는 교대로 일했다. 내가 디자인할 때 그는 민수를 돌봤다. 여름 휴가, 우리는 가족 여행을 갔다. 부산 해변, 민수가 모래성을 쌓았다. 형제처럼 지내자. 태연의 농담에 웃었다. 민수는 우리 비밀을 알지 못했다. 언젠가 말할 날이 올 터였다. 가을, 태연의 건강이 좋아졌다. 운동 덕분이야. 우리는 조깅했다. 한강 길, 바람이 상쾌했다. 책의 세 번째 판, 해외 번역됐다. 세계가 우리를 알아, 기쁨이었다. 겨울 크리스마스, 우리는 파티를 열었다. 친구들, 민수의 웃음. 가족이란 이런 거야. 태연의 토스트에 눈이 촉촉했다. 새해, 우리는 새 집으로 이사했다. 넓은 정원, 한강 뷰. 꿈이 이루어졌어. 민수가 뛰놀았다. 봄꽃, 우리는 학교에 갔다. 민수의 첫날. 잘 다녀와. 태연의 키스에 민수가 웃었다. 여름 캠프, 우리는 민수를 보냈다. 독립심 키워, 기다리는 날들, 우리는 로맨스를 되살렸다. 데이트, 카페에서. 가을 축제, 가족으로 춤췄다. 삶은 풍요로웠다. 민수가 자랐다. 10살, 호기심 많았다. 아빠들, 왜 두 아빠예요? 질문에 우리는 대답했다. 사랑으로 태어났어. 그는 이해했다. 좋아, 그 순수함이 우리를 감동시켰다.
태현의 소송, 법 개정에 기여했다. 동성 결혼 합법화, 뉴스에 나왔다. 우리는 축하 파티를 열었다. 어머니의 사진 앞에서. 내 디자인, 전시회. 혈연의 이야기, 관객이 울었다. 감사해요. 겨울 스키, 가족 여행. 민수가 넘어지며 웃었다. 다시, 태연이 가르쳤다. 봄, 민수의 학교 행사. 우리는 자랑스러웠다. 여름, 제주 다시. 민수가 바다를 사랑했다. 여기서 살자. 가을, 책 사인회. 팬들이 영웅이라 불렀다. 겨울, 새해 계획. 더 나아가자. 민수가 10대가 됐다. 반항심, 하지만 사랑으로 넘겼다. 아빠, 나도 LGBT야. 그의 고백에 우리는 안겼다. 지지할게. 태연, 정치 진출. 평등을 위해 연설의 박수. 내 책, 영화화. 우리 이야기. 여름 페스티벌, 가족으로 참여. 민수의 연설, 사랑은 자유야. 가을, 민수 대학 입학. 자랑스러워. 겨울, 은퇴 계획. 함께 여행하자. 봄, 세계 여행 시작. 유럽, 아시아. 세계가 우리 집. 늙은 나날, 우리는 한강 벤치에 앉았다. 민수의 아이들, 손주. 할아버지들, 웃음소리. 태현의 회고록, 출간. 사랑의 여정. 내 마지막 디자인, 우리 가족 초상. 여름, 제주 정착. 바다 보며. 가을, 추억 회상. 모든 게 꿈 같아. 겨울, 별 아래. 태연아, 영원히. 봄, 마지막 꽃, 우리는 평화로웠다. 결말, 사랑은 혈연을 넘어 세대를 잇는다. 우리의 이야기는 영원하다.